중흥건설이 경남 진주혁신도시에서 진주혁신도시 중흥S-클래스 더 퍼스트의 견본주택을 열고 본격 분양에 나섰습니다. 경남 진주혁신도시 A6블록에 위치한 진주혁신도시 중흥S-클래스 더 퍼스트는 지하 2층에서 지상 20층 10개 동, 전용면적 99㎡A 478가구, 99㎡B 114가구, 113㎡ 134가구 등 총 726가구 규모로 구성됩니다. 진주혁신도시 중흥S-클래스 더 퍼스트는 1차 1143가구, 2차 1337가구에 이은 후속 물량으로 진주혁신도시 중심의 마지막 민간 분양 아파트입니다. 단지는 KTX 진주역과 인접하고 진주 IC, 문산 IC도 인근에 위치해 서울 및 인근 도시로 이동이 편리하며 대형마트와 농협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들이 밀집한 중심 상업지구와 가깝습니다. 전 가구는 남향 위주로 배치되며 다양한 녹지정원과 전망데크, 운동시설 등의 커뮤니티 시설도 들어설 예정입니다. 한편 중흥건설은 진주혁신도시 중흥S-클래스 센트럴에비뉴 상업시설도 분양합니다. 진주혁신도시 내 최초 스트리트 수변형 상가로 주목받고 연면적 약 54,949제곱미터 400여 실 규모로 구성됩니다. 경남 진주시 충무공동 31-7번지에 마련된 견본주택은 지난 1일부터 3일까지 주말 3일 동안 약 2만여 명의 방문객이 몰려 성공 분양을 예고했습니다. 남도일보 정유진 기자입니다.